음, 맛있다, 맛있다.
우리 여기까지 가야겠다.
음,
어? 우리 밀려고 하는데?
음.
응이 아니라 밀려고 한다고.
아, 맞다.
왔어, 왔어, 왔어.
어?
나 왔어, 진짜 왔어.
뭐냐 넌? 뭐 내가 웃어?
진짜 개피야?
내가 웃었나봐.
내가 미쳤나봐.
아, 문 열지 마!
야, 야! 야! 씨발! 지 살겠다고, 씨!
미쳤나봐. <laughs> 미쳤나봐.
아, 씨.
술 죽을 뻔했잖아.
야, 그래도 나 다행히 집안에 있다.
아, 그래요? 나 믿어. 해줄게. 아, 동영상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 급하게 먹었잖아. 아씨.
어, 그럼 어떡해. 그러면 애들이 오는걸.
<laughs> 하지만 잡아줬죠?
씨발. 밖에 있는 것 같은데? 야, 바깥에 있는 것